쓸모왕.
이번 미국 대선은 조지아주 재검표에 달려있다. 트럼프와 바이든이 초박빙 승부를 벌였던 조지아주가 500만 표를 재검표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트럼프 캠프는 부정선거의 가능성을 제기하며 조지아주뿐만 아니라 다른 몇 개 주에서도 재검표를 요청할 계획입니다. 지금 진정한 대선 승부의 결정은 이번 조지아주 재검표 결과에 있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조지아주의 재검표가 트럼프의 승리로 나온다면 또 다른 박빙이 다른 경합주로 연쇄적으로 옮겨가 판을 뒤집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으로서는 가능성은 크지 않다고 보지만 마지막까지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 캠프는 펜실베니아와 미시간, 애리조나에서 소송을 제기한 상태이며 법원이 트럼프 캠프 주장을 받아들일 경우 대선 결과는 뒤집어지게 되는데 여기서 조지아주 재검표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에서는 마지막까지도 바이든보다는 트럼프를 응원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 일본에게 유리하게 정책을 폈던 민주당 오바마 정권에서 8년 동안 부통령을 지낸 바이든에 대한 반감이 크기 때문입니다. 이런 우려 속에서 현 정부는 과거와는 다르게 대응하며 새로운 가능성을 말하는 가운데 미국 대선과 함께 치러진 미국 국회의원 선거에서 한국계 의원 4명이 당선되며 큰 힘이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당선된 이들은 공화당 소속의 미셸 박 스틸, 영김, 그리고 민주당 소속의 메릴린 스트릭랜드, 앤디김이었습니다. 이렇게 공화당 2명, 민주당 2명이 당선되었는데 앞으로 한국 정부의 외교 전략과 로비와 더불어 큰 힘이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같이 한국과 미국 정부의 교량 역할을 하고 싶다고 말하며 앞으로 미국에서 한국의 이익을 실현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특히 미셸 박 스틸은 캘리포니아주에서 불과 7,300여 표로 접전 끝에 승리했습니다. 그녀는 이번 하원 선거까지 5전 연승을 하며 승리의 여왕이라고 불렸습니다. 미셸 박 스틸은 미국인들에게 이렇게 큰 인기를 끈 이유가 있었습니다. 과거 어머니가 옷가게를 했는데 영어를 잘 못해서 세금 폭탄을 받아 부당성을 느꼈던 그녀는 이후 조세형평위원회에 들어가 소상공인들에게 과다한 세금을 못 물리게 하고 제대로 지급되지 않은 세금 환급액을 돌려주었습니다. 과도한 세금으로 인해 힘들어하는 미국인들에게 정의를 실현시켜준 것입니다. 또한 미셸 박 스틸은 오렌지 카운티의 최초로 한국전 참전 용사를 위한 특별 묘역이 만들어지게 했는데 이번 당선으로 앞으로도 미국에서 한국 관련 정책에 힘을 쓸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워싱턴주에서 당선된 메릴린 스트릭랜드는 흑인 부친과 한국인 모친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한국 이름은 순자이며 평소에 스스로를 한국인의 딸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녀는 워싱턴주를 대표하는 첫 흑인 미국인, 그리고 230년 의회 역사상 최초의 한국계 미국인 여성으로 큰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스트릭랜드는 자신의 아버지 쪽은 흑인 노예의 후예이며 한국 어머니 쪽에서는 일제강점기를 겪었고 한국전쟁을 겪었다고 했습니다. 이 같은 배경을 가졌기에 앞으로 미국 연방의원이 되어 올바른 역사를 알리겠다고 했습니다. 특히 그녀는 미국인들이 한국의 근현대사를 잘 인식하지 못하고 있어 한미관계 개선을 위해 이 부분에 대해 노력하겠다고 했습니다. 정치 분석가들은 한국인 정체성을 가지며 미국 사회에서 영향력을 발휘하는 한국계 4명의 의원들이 앞으로 우리 국익에 큰 힘이 될 것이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재밌는 것은 이번에 미국 의회 선거에서 일본계는 눈에 띄지 않았는데 어쩌면 이 사람 때문일지 모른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2016년까지 미국에서 무려 16년간 하원 의원으로 활동한 일본계 마이크 혼다 의원입니다. 일본에서는 과거 매번 미국 의회 선거에서 그가 당선되지 않기만을 빌었습니다. 그는 2007년 미국 의회에서 위안부 문제에 대한 일본 정부의 사과와 보상, 진상을 촉구하는 결의안 채택을 주도했습니다. 이후 전 세계에서 관련 결의안 55건이 통과되는데 핵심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한인사회에서 벌어진 구글 독도주소 복원하는 일을 도왔고 미국의 소녀상이 건립되는 것도 적극적으로 도왔습니다. 결국 마이크 혼다 의원은 한국 정부에게 공로를 인정받아 2017년 수교훈장 광화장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는 일본계였지만 대표적인 미국 정치권의 친한파였습니다. 당시 아베는 마이크 혼다에게 화를 내며 마이크 혼다의 성이 혼다가 아니라 현대일 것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마이크 혼다는 내가 위안부 문제에 앞장선 것은 진정으로 일본을 위하고 진실을 밝히기 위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래전부터 일본계 미국 정치인들은 미국에서 일본의 이익을 대변하고 로비에 앞장섰으나 마이크 혼다는 완벽하게 과거사를 왜곡하는 일본 정부에게 진실을 가르쳤습니다. 많은 이들은 바이든이 과거 아베에게 야스쿠니 참배에 대한 비판을 한 적이 있었지만 여전히 친일적인 정책을 펼 것이라면서 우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이번에는 다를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민주당이나 바이든이 한국에 대한 정책을 다르게 한다는 것보다는 우리 힘으로 다르게 만들 것이란 말이었습니다. 과거 오바마 정권 때 친일적인 정책은 일본의 대규모 로비 때문이라는 말이 많았지만 여기에는 당시 한국 정부의 형편없는 외교력이 크게 작용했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과거 우리는 동북아 역내에서 미중 간 갈등이 노골적으로 불거졌을 때 이에 개입하지 않는 것이 원칙이었습니다. 그러나 지난 정권에서는 이러한 원칙을 깨고 어떨 때는 중국, 어떨 때는 미국에 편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것은 중립 외교가 아니라 결국 양국을 자극하는 결과를 낳게 만들었습니다. 미국 오바마 정권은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한미일 삼각 안보 협력을 강조했지만 당시 한국 정부는 반일 기조를 내세우며 중국과 손을 잡고 일본을 압박했습니다. 심지어 2015년 9월 중국 전승절 행사에 참석해 천안문 망루에 오르기까지 했습니다. 중국은 과거 한국전쟁 때 한국의 피를 흘리게 했던 사실이 있었지만 대한민국이 중국의 전승절에 참여해 축하해준 것은 큰 논란을 샀습니다.
일본은 이를 두고 미국에게 한국은 역사적 정서적으로 중국과 가까워서 신뢰할 수 없다. 중국은 한국을 가장 약한 고리로 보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미국을 포함한 서방 진영은 중국과 가까워지는 한국을 경계하기 시작하며 중국과 대결하기에는 일본은 너무 약하다며 일본의 무장을 촉구하기에 이르렀습니다. 또한 이명박 정부 시절에 오바마 정부는 북핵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남북미 대화를 제안했으나 북한에 대한 강경정책을 쓰던 이명박 정부는 이런 제안에 거절했고 그 노선은 박근혜 정부까지 유지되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당시 오바마 행정부로는 북한에 대해 대화하거나 정책을 쓰기가 쉽지 않았고 남은 방법은 북한을 그대로 내버려 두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우리 정부는 미국과 중국의 충돌에서 원래 원칙대로 어느 한편에 서지 않았습니다. 미국 트럼프 정권과 함께 파격적인 정상회담을 하며 북한의 비핵화를 위한 대화 협의에 나섰고 트럼프 정부를 설득해 미사일 사거리와 중량 제한을 풀게 하는 등 군사적인 힘을 강화시켰습니다. 이 같은 현 정부의 자세와 외교력은 바이든이 과거 전략적 인내를 외쳤던 미국의 오바마 정권과는 다른 정책을 쓰게 할 것이란 기대를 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에 미국의 대거 로비를 하며 국제사회에서 자신들의 입지를 높여간 일본의 행동을 더 이상 한국이 가만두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번 정부 들어 한국은 미국 로비액이 일본을 제치고 세계 1위가 되었습니다. 또한 미국 시장을 점령한 한국의 삼성전자, LG전자, 현대기아차 등을 비롯한 10개 대기업은 지난해 대미 로비 규모가 사상 최초로 100억 원을 돌파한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선된 4명의 한국계 의원들은 미국에서 일본의 잘못된 과거사 왜곡을 바로잡고 국익을 위해 뛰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최근 아베는 이제 병이 다 나았다며 야스쿠니 참배를 연이어하고 다시 총리 자리를 노리고 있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과 위안부 협상을 했지만 위안부 사실을 여전히 부인하는 아베가 다시 전면에 나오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과거 아베를 비판했던 마이크 혼다의 말이 다시 회자되고 있습니다. 마이크 혼다는 아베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위안부 문제 사과해라. 그게 그렇게 어렵니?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